네, 안녕하세요, 독자님들. 경제용입니다. 서울경제신문 금융면 기사들, 복잡하고 어려우시죠? 저희가 핵심만 쏙쏙 뽑아서 쉽고 명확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오늘 다룰 내용들이 또 독자님들 자산관리나 금융서비스 이용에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요. 한번 귀 기울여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먼저 그 상호금융, 비과세 혜택 축소 논란부터 시작해서요. 또 글로벌 가상자산 기업의 한국 진출 소식, 그리고 금융권 전체에 부담을 주는 교육세 인상 문제, 마지막으로 새로운 금융수장들의 정책 방향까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상호금융권의 오랜 논쟁이죠. 이 비과세 예탁금 혜택 축소 문제인데요. 신협중앙회장이 아주 강하게 반대하고 나섰다고요. 기자님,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입장인 건가요?
네, 그 김윤식 회장 주장은 아주 명확합니다. 특히 이제 농어촌에 계신 고령 조합원들, 이분들에게 돌아가는 세금 혜택은 좀 유지해야 한다 이런 건데요. 지금 상호금융에 3천만 원을 예금하면요, 농특세라고 1.4%만 내거든요. 그럼 연간 한 12,600원 정도 세금만 내면 돼요.
아, 12,600원이요?
네. 근데 이걸 만약 시중은행에 똑같이 넣는다? 그러면 이자소득세 15.4%가 붙어서요. 연 13만 8,600원 정도를 내야 합니다.
와, 10배네요, 거의.
그렇죠. 차이가 엄청 크죠.
근데 정부는 이제 일정 소득, 그러니까 총급여 5천만 원이나 종합소득 3,800만 원 넘는 조합원들은 처음엔 5%, 나중엔 9%까지 분리과세 하겠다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김 회장님 입장에서는 이게 상호금융의 거의 유일한 무기인데 예금 유치 경쟁력을 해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거군요.
그렇죠. 분리과세라는 게 뭐 다른 소득이랑 합치지 않고 그 이자 소득에 대해서만 따로 세금을 매기는 건데 세율 자체가 올라가 버리면 아무래도 매력이 좀 떨어지겠죠. 그래서 김 회장은 여기서 더 나아가서요. 아예 그냥 시중은행은 기업금융 쪽으로 가고 상호금융은 주택담보대출 같은 가계금융 위주로 역할을 좀 나누자. 뭐 이런 구조 개편까지 제안하고 있어요. 그래야 이게 생산적인 금융으로 갈 수 있다. 이런 주장입니다.
하하, 역할 분담까지. 기존 금융권이 이런 규제 변화 때문에 고민이 깊은데 이 와중에 디지털 금융 쪽에서는 또 새로운 움직임이 있네요. 세계 2위 스테이블 코인 USDC 발행사 서클이 한국 진출을 본격화한다고요? 오, 이건 정말 좀 흥미로운 소식인데요.
네, 맞습니다. 서클이 그동안은 싱가포르 지사에서 한국 시장을 좀 봤었는데 이제 아예 한국 시장 조사나 대관 업무, 전략 수립을 총괄할 관리자급 인력을 뽑기 시작했어요.
아, 직접 뽑는군요.
네, 이건 뭐 직접 한국 시장을 공략하겠다 이런 신호로 봐야겠죠. 그래서 국내 법인 설립 가능성도 나오고 있고요.
이미 하나은행하고 MOU도 맺었고 뭐 신한금융이나 카카오페이와도 접촉 중이라니 와, 발걸음이 정말 빠르네요.
네, 그렇죠.
단순히 그냥 코인 발행사 이걸 넘어서 어떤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 걸까요?
여러 가지를 보고 있습니다. 뭐 해외 송금이라든지 결제, 아니면 디지털 자산 인프라 구축 이런 전방위적인 분야에서 협력을 모색하고 있어요. 특히 그 USDC를 활용해서요. 기존의 국제 은행 간 통신망 있지 않습니까? 스위프트나 비자 같은 이런 전통적인 국제 결제망을 좀 대체하려는 그런 야심찬 목표도 가지고 있습니다.
스위프트나 비자를요?
네. 한국은 아시다시피 디지털 금융 인프라가 워낙 잘 돼 있고 또 모바일 결제 보급률도 높잖아요. 그러니까 서클에게는 아주 매력적인 테스트 베드이자 시장인 셈이죠. 이게 잘 되면 독자님들 해외 송금이나 결제 방식에도 변화가 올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새로운 경쟁자가 이렇게 들어오는 와중에 기존 금융권은 또 다른 부담도 안게 됐군요. 정부의 교육세 인상안, 이거에 대한 반발이 은행뿐만 아니라 이 금융권 전체로 퍼지고 있다고요?
네, 맞아요. 정부가 이제 연수익 1조 원 넘는 금융사에 대해서 교육세율을 지금 0.5%인데 이걸 1%로 올릴 계획이거든요. 근데 이게 뭐 은행은 당연하고 보험, 카드, 저축은행까지 전부 다 지금 부담이 크다 이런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단순히 세금 내는 문제만이 아니라 각 업권별로 좀 다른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이죠.
아, 업권별로 우려하는 지점이 좀 다른가 보군요.
네, 뭐 예를 들어 보험업계 같은 경우는요. 연간 한 3,500억 원 정도 추가 세부담도 부담이지만 보험사 재무건전성 지표인 KIS 비율, 이게 나빠질 수 있다고 걱정하고요. 카드업계는 뭐 가맹점 수수료 인하 압박 때문에 이미 수익성이 안 좋은데 이건 뭐 엎친 데 덮친 격이다 이러면서 아예 과세 표준을 지금 영업수익이 아니라 실제 이익인 순이익 기준으로 바꿔달라 이렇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순이익 기준으로.
네. 그리고 저축은행들은 아무래도 대형 저축은행들의 세부담이 늘면 이게 결국 서민금융 지원 축소로 이어질 수 있다. 이런 점을 지적하고 있고요.
여러모로 좀 압박이 심한 상황이네요. 자, 이런 상황에서 금융 정책을 이끌어갈 새로운 수장들이 임명됐습니다. 이분들의 행보에도 관심이 쏠리는데 역시 가계부채 관리가 최우선 과제가 될까요, 기자님?
네, 그럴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찬진 신임 금감원장하고 이억운 금융위원장 후보자가 이제 막 업무 파악에 들어갔는데요. 시장에서는 벌써부터 곧 발표될 부동산 공급 대책하고 맞물려서 규제 지역, 그러니까 서울 강남 4구죠. 강남 서초 송파 용산구, 여기 LTV, 주택담보 인정 비율을 지금 최대 50%인데 이걸 40% 이하로 더 낮추는 방안을 검토 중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40% 이하로요? 더 강화하는군요.
네, 그만큼 가계부채 증가세를 좀 억제하려는 의지가 강해 보입니다.
LTV 강화 말고 그럼 소비자 보호 쪽은 어떤 변화가 예상될까요? 그 편면적 구속력 도입 얘기도 다시 나올 수 있겠네요.
아, 네, 맞습니다.
그 편면적 구속력이 이게 금융분쟁조정위원회 조정안을 금융회사가 의무적으로 수용하게 하는 제도잖아요. 소액 분쟁, 예를 들어 뭐 1,000만 원이나 2천만 원 이하 분쟁에 대해서는 이 제도를 도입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꾸준히 있었죠. 소비자 입장에서는 분쟁 해결이 좀 더 쉬워질 수 있는데 금융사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부담이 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이거랑 함께 또 금융소비자보호처의 위상 강화나 조직 개편 방향 이런 것들도 주요 논의 대상이 될 걸로 보입니다.
네, 오늘 여러 가지 변화들을 살펴봤는데요. 상호금융 문제부터 서클 진출, 교육세, 또 새로운 금융당국의 방향까지 정말 많은 이슈들이 있네요. 다음에도 저희는 이렇게 빠르고 정확한 금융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경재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